국가대표 태권도 시범 공연 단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대한태권도협회 회장 양진방 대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국가대표 태권도 시범 공연단의 신입단원으로 뽑히게 된 김연서라고 합니다. 어제 처음으로 훈련에 참가하게 되었는데 어, 정말 전국에서 많은 태권도인들과 함께 훈련을 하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경험하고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어, 앞으로 새로운 시각적 퍼포먼스적인 태권도를 다양하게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신입 단원으로 들어오게 된 스무 살 윤규성입니다. 이번에 신입 단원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선배님들과 좀 많은 시범도 하고 싶고 코로나가 빨리 끝나가지고 해외 파견도 많이 가보고 싶고 선배들과도 즐거운 시간과 즐거운 운동 좀 많이 하고 싶고 어, 시범도 더 많이 해가지고 좀 많은 사람들이 태권도를 알 수 있게 하고 싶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태권도협회 국가대표 시범공연단 단원 윤보미입니다. 올 한 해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모습과 멋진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국가대표 시범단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들어온 신입단원분들은 어려운 경쟁력을 뚫고 들어온 만큼 부상당하지 않고 함께 뜻깊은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가대표 시범단 화이팅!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희 시범단이 새로 선발된 신입 단원들과 기존 단원들과 같이 호흡을 맞추고 이천이십일 년도 대한태권도협회 시범단의 색깔을 맞추는 가장 기본적인 훈련을 먼저 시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이번 훈련을 통해서 대한태권도협회 시범단이 전 세계적으로 최고가 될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지금 이번에 훈련에 집중하고 있습니다.